안녕. 오늘은 제가 전시회를 갔다 왔습니다. 제가 오늘인 삼월 구일에 갔다 왔고요. 엄청 힘들었습니다. 대기를, 아, 제가 한 열한 시 반쯤부터 줄을 섰는데 들어간 건 두 시 이십 분? 그 정도에 들어갔어요. 거의 네, 세 시간 가까이를 기다려서 들어갔는데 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엄청 좋았어요. 이거는 거기서 구매한 것들입니다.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창섭 오빠 포토북이 왔는데 그거는 차차 이제 따로 편집을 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일단 제가 전시회 가기 전에 성수역에 들려서 현식 오빠 컵홀더를 받았어요. 엄청 예쁘죠? 성수 말레커피 거기에서 네, 했는데 조금 찌그러졌어요. 네, 이렇게 컵홀더를 받았고 포카! 포카는 이 종인데 아직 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뻐 보이죠? 헐, 완전 예뻐. 짱 예쁘죠? 뒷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컵홀더를 받고 받았고요.
이렇게 티켓을 받을 때 이렇게 티켓이랑 이 종이와 응모권을 줘요. 그래서 큐알코드를 입력해서 전시회에 이제 곳곳에 큐알코드가 한 열 개 정도가 있거든요. 그거를 찍어서 퀴즈를 맞춰서 응모함에 넣으면 네, 추첨을 통해서 네, 상품을 준답니다. 엄청 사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뒷면은 거의 도장이 있거든요. 도장도 찍었는데 급하게 찍느라고 막 거꾸로 찍히고 지금 난리 났어요. 멤버 일곱 명이랑 이거 이번에 로고 이것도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티켓, 티켓 뒤에도 이렇게 찍었어요. 좀 꾸, 구겨졌는데 이렇게 이쁜, 이렇게 이쁜 티켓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총 구만 육천오백 원을 구매를 했어요. 별로 상관없는데 네, 꽤 많이 나갔더라고요. 일단은 폴라로이드. 왜 폴라로이드가 두 개냐면 제가 친구, 제 학교 친구가 이제 멜로디가 있는데 걔가 이제 사달, 이제 사, 못 가가지고 전시회를 못 가서 사다 달라고 해서 그 친구 거와 제 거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gasps> 아, 진짜 예뻐. 제가 폴라는 다 모으거든요. 폴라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어. 미친. 아, 미친. 아, 진짜 예쁘다. 아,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아, 귀여워. 미친, 진짜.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대박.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게 제일, 진짜, 제가 최애가 성주 오빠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어, 진짜 예쁘다. 이렇게 만족스러운 폴라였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아까 말씀을 이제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굿즈존 전 코너에 이거를 뽑을 수 있는 그런 코너가 있어요. 이제 아직 못 가신 분들이 계시니까 이제 이게 뭐다라고 정확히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이제 태블릿 피씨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쓰면은 하고 인쇄 버튼을 딱 누르면 하늘에서 종이가 이렇게 떨어져요. <laughs> 하늘에 이제 그 인쇄기 그게 있어서 위에서 종이가 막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써서 거기에다가 놓고 오고 이렇게 두 개는 이렇게 뽑았어요. 네, 오늘 날짜도 썼고 도장도 찍었습니다. 뒤에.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재질은 약간 영수증, 영수증 재질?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산 거는 랜덤 포토. 이거는 저는 두 장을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미 안에를 봤어요. 그래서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쁘더라고요. 다 모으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그 백칠 종인가 있는데 그걸 다 모으면 삼십이만 천 원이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이거 팬미팅 때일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액자 같은 데다 이렇게 꽂아서 전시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 현식 같은 나이께 나왔어요. 진짜 예뻐. 그 다음에 제가 산 것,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비쌌던 피스 오브 비투비 앨범. 이거는 이제 크기도 굉장히 작거든요. 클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작고 작고 비싸지만 그라, 그래도 소장 가치가 있는 거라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뒷면은 이렇게 이렇게 tracklist에서 순서, 나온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아까 손톱으로 긁었더니 아, 엄청 예쁘다. 이걸 이렇게 빼면 오, 오, 옆면 일곱 개 tracklist. 오, 이거는 포카나 이런 사진은 없고 이런 그냥 앨범 표지랑 이제 씨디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부터 볼까요? 마지막 뒤부터 진짜 예쁘다, 미친. 진짜 이거 잘, 사기 좀 잘한 것 같아요. 어, 진짜 예쁘다. 은광 오빠? 이게 약간 이게 안 맞는데? <laughs> 대박, 미친. 이거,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 이렇게. 가사. 아, 와, 진짜 예쁘다. 성주 오빠. 진짜 예쁘다. 아, 이건 이게 가사구나. 없어. 댓글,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예요. 고라파덕스.
얘도 이렇게 예쁘다. 아직 전시회를 안 가신 분들은 이거 꼭 사시길 바랍니다. 진짜 예쁘다. 사길 잘한 것 같아요. 대망의 마지막 쿠션입니다. 이게 원래 이제 들고 가기 쉽게 이게 막 압축돼 있었는데 이게 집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좀 풀렸어요. 이렇게 성재 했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뜯어볼까요? 음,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아, 이게 바람이 새가지고 이게 풀린 것 같아. 안되겠다. 칼로 해야겠다. 이거는 뒷면이고 앞면을 보면 진짜 예쁘죠? 제가 이천십칠 년 플레이그라운드에 산 쿠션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번에 좀 얼굴이 꽉 차게 나온 것 같아요. 어, 진짜 예뻐. 소장가치 짱. 짱, 짱, 짱. 네, 이게 플레이그라운드 거고 이게 이번 거. 얼굴이 좀 이거는 꽉 차게 나왔고 얘는 좀 이렇게 나왔어요. 어, 진짜 짱 예뻐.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사시길 추천드립니다.